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강작가입니다. 자, 간밤 뉴욕 증시에서 급등이 나온 양자컴 대표주 아이온큐, 이 미국 대표주입니다. 양자컴 관련주. 그리고 양자 경제 선도국 목표로 양자 전략위원회, 양자 전략위원회 출범으로 국가 컨트롤 타워가 세워지면서 점점 이슈가 올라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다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이 양자 관련주 아이윈, 아이윈이죠. 아이윈 플러스. 이 아이윈 플러스 주주분들이라면 오늘 제 영상 시청하시고요. 정보들, 그리고 바로 요 차트 분석, 이 차트 분석까지 가져가셔서요. 수익 좀 많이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 시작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근데 좀 정치적 리스크가 나오면서 주춤한 모습이 나왔어요. 하지만, 하지만 바닥에 있는 종목들이 이렇게 움직이다가 톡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닥에 있던 종목들이. 이럴 때는 시장에 맞게 어, 단기로 급등 나오는 이 단기 급등주들로 돈 벌어 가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삼월 십사일 금요일 장전 보내드렸던 종목입니다. 에스씨엠 생명과학. 자, 오전에 바로 상승 나오면서 큰 수익 안겨줬습니다. 상한가까지도 갔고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던 바닥에서 올라오는 급등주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십이일 날 요 이노메트리 영상에서요, 요 캡처한 장면인데 여기 보시면은 에스씨엠 생명과학 언급을 했던 종목이죠. 이렇게 매일 장전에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간 종목들, 그리고 급등 나오는 종목들만 선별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딱 하루에 십 퍼센트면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처음부터 제가 일확천금을 노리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한 주, 열 주 시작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시도를 해봐야 결과도 나오니까. 그리고 이 문자는 제가 무료니까 부담도 없으실 거고, 없으실 거고요. 하루에 한 번 동료분들 또는 뭐 친구분들과 요 티타임 가지실 수 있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여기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핸드폰 번호로 이렇게 두 글자 급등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월요일 장전 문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아침 따뜻한 커피 한 잔으로 시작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차트 분석 정보들, 그리고 다음 주 대세 테마까지 제가 핵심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하시는 모든 일 잘 풀리실 겁니다. 자, 아이윈플러스 좀 볼게요. 어, 이슈 굉장히 중요하죠. 하지만 어떤 종목이든 간에 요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으면요, 시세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 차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바닥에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 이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차트를 좀 볼게요. 어, 차트를 딱 보면은 일봉상 차트를 딱 보면은 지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어요. 올라갈, 올라갈 모습이 좀 나오고 있어요. 딱 보면은. 왜냐하면 일단 기본적으로 역배열인 상태에서 올라왔잖아요. 역배열인 상태에서 이거는 시세가 어느 정도 나오긴 했어요. 왜냐하면 여기서 바닥에서 지금 올라간 게 지금 거의 한 삼십, 삼백 퍼센트 정도 올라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어느 정도 시세 나왔지만 꺾이지 않을 것이다. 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 가능성이 있어요. 대신에 이게 더 밑으로 갈수록 높이 올라가겠죠. 옆으로 갈수록 시간이 길어질 거고요. 그러니까 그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거만. 자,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이거 주봉이고요. 금맥 차트예요. 금맥 차트를 딱 보면 뭐가 보이냐면 일단은 작년 십일월, 십이월에 십일월이구나. 십일월에 뭐를 짚었냐? 금맥을 짚었어요. 금맥을 짚으면서 세력들이 신호를 딱 보내요. 나 이제 매수 다 했다. 이제 올라갈 거야. 라는 신호를 딱 보내는 거예요. 신호를. 그러면서 바로 요 대시세가 나올 것이다 라고 벌써 신호를 딱 주는 거예요. 벌써. 십일월 달에 여기서 벌써 신호가 나와요. 이게 양자 관련주들 있잖아요. 양자 관련주들은 지금 보면 이런 식으로 다 금맥을 한번 짚고 올라간 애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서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올라간 애들 정말 많고요. 그러니까 양자 관련주들 중에는 이슈 받을 수 있, 있을 만한 애들은 다 이 정도 올라가요. 대신에 요렇게 다 찍고 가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금맥 짚는 종목들 시세가 나올 것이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제가 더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바로 요 금맥 차트에 딱 보면은 요 저항대 있잖아요. 요거 어, 무너지지 않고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자 보세요. 차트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수렴이 돼요. 그럼 뭔가요? 역삼각형 수렴. 이거 올라갈 차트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좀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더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항상. 자, 그래서 이 금맥 차트에서는요. 봐, 보세요. 세력들의 신호를 잡을 수가 있고요. 세력들의 신호가 오면 뭐다? 바로 매수 타이밍. 자, 금맥 짚어요. 여기에다가 이때거든요. 자, 보세요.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십일월 달이거든요. 십일월 달? 그러면 요 구간이에요. 요 바닥 구간. 요 바닥 구간인데 여기서 딱 보면은 어, 매수하긴 굉장히 힘들어요. 일봉만 봤을 때는. 일봉 봤을 때 매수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짚잖아요. 금맥을 짚어요. 여기다가 뭐가 있냐면 일봉상 역배열인 상태가 딱 나와요. 자, 금맥을 짚었다, 일봉상 역배열이다 이러면은 이건 무조건 매수 타이밍. 그냥, 그냥 매수 타이밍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무조건. 이렇게 잡아가는 겁니다. 이 금맥 차트에선 이런 타이밍이 나와요. 그리고 나서 요렇게 삼백 퍼센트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럼 현재 자 백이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 위로 올라온 상황이에요. 그리고 여기 사백팔십일 선 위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그렇다면 차트를 봐도 이슈를 봐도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급등 나와도 급락 나와도 이상하지가 않아요. 왜? 사백팔십일 선 위에서 계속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이평선들 굉장히 중요한 선이에요. 저항대, 지지 여기 다 나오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금맥 차트에서 어디냐? 바로 요 위에 있잖아요. 저항대 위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서 판가름이 날 거예요. 위로 올라가냐 내려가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제가 요 아이윈플러스 핵심 자료 좀 따로 준비해놨어요. 그러니까 어떤 종목들이든 간에 세력들은 들어가 있는데요. 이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정보들, 그래서 저는 요거를 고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요거 제가 여기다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정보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 아직 뉴스를 타지 않은 정보들이 있거든요. 그 정보들을 제가 여기다 넣어놓은 거예요. 그리고 차트 분석이 좀 들어갔어요. 일봉상. 일봉상 차트 분석이 들어갔다라는 건 바닥에서 잡는 타이밍이 아니라 지금 자리, 그러니까 지금 일봉상에서 잡을 수 있는 매수, 매도, 타점이 나오거든요. 제가 요거 다 그어놨고요. 가장 중요한 거 있죠. 바로 대시세를 잡아주고, 대시세를 잡아주고, 그리고 바닥에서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차트 설정이다. 이게 뭐다? 바로 금맥 차트 설정이다라는 겁니다. 금맥. 그러니까 세력들의 신호, 세력들의 신호를 잡을 수가 있고요. 바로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어요.
바닥에서. 그러니까 여기 다 요거만 딱 보면은 딱 보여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여기 보면은 화살표들이 이렇게 보여요. 화살표들이. 이거는 매도 화살표인데 제가 매도 화살표 넣어둔 이유가 뭐냐면, 그러니까 매수는 굉장히 잘하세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매수를 했어요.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올라가는데 여기서 못 팔았어. 여기 지금 맞고 떨어졌는데 여기서 맞고 여기서 못 파니까 계속 갖고 있다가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니까 여기서 무서우니까 던진 거예요. 이런 경우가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 매도 화살표 좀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이 차트 설정, 이 금맥 차트 설정만 있어도요, 다른 종목들 적용이 가능하니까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식은요, 절대로 잃지 않는 게 최고거든요. 잃지 않는 거. 자, 여기 제 연락처 좀 알려드릴게요. 자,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핸드폰 번호로 아이윈, 아이윈 플러스니까 그냥 간단하게 아이윈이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요 고급 정보들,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 가장 중요한 거, 대시세를 잡아주고 바닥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주는 세력들의 신호까지 잡아주는 요 차트 설정, 금맥 차트 설정을 제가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요 자료를 제가 문자로 남겨드릴 거예요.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움직이셔야지 수익 챙겨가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주식은요, 누군가는 잃어야지 누군가는 딸 수 있는 이 약육강식의 세계이기 때문에, 특히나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요 수익 많이 챙겨 가셔야 되는 게 맞고요. 그리고 혼자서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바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러신 분들은 여기 무료 나눔 채널 제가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에다가 차트 분석이랑 고급 정보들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 제가 확실하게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들이 있는데 요것도 제가 어, 채널에 올려드리고 있어요. 근데 요 종목들이 뭐냐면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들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바닥에서 요렇게 요렇게 움직이다가 톡 올라온 애들 있죠. 요런 애들. 그러니까 이런 종목이 뭐냐면 대시세 나올 종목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계좌에 하나든 넣어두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왜? 이제 시장이 바뀌고 있거든요. 바뀌고 있어요. 자, 여기 제 번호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핸드폰 번호로 링크 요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자, 링크라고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여기 무료 나눔 채널 바로 입장하실 수 있도록 제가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한국에서 양자전략위원회, 이 양자전략위원회가 공식 출범을 합니다. 자, 세계 여러 나라에서는 이 양자를 새로운 시장으로 지정을 하고 있고요. 이미 벌써, 그리고 미국, 이 미국의 트럼프 정부도 이민 정책에 굉장히 보수적이지만 이 양자 컴퓨터 인재들은 이민을 받아준다라는 말까지 하면서 그만큼 중요한 기술이라고 인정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나라도 미개척 양자 분야에서 기술 패권을 확보, 그리고 천 큐비트 양자컴과 백 킬로미터 양자 정보 전송이 가능한 양자 중계기 개발, 이 중계기 개발을 추진하기로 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은 사실 정세가 조금 어지럽습니다. 뭐 권한 대행, 이 대통령 권한 대행도 크게 인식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그리고 이 정책은요, 어떤 정부가 들어서던 간에 크게 문제없이 진행이 될 것이다. 음, 보여집니다. 진행이 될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요, 반도체 쪽으로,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기존에 반도체, 뭐 자동차 요쪽으로 조금 좋은 평가를 많이 받았었잖아요, 예전에는. 근데 이러면서 뭐를 멀리 된, 멀리 하게 됐냐면 이 첨단 기술에 대한 거를 좀 멀리하게 되는 모습이었어요. 그러면서 요거에, 요거가 좀 세계적으로 많이 밀려요, 우리나라가 기술 쪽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 딥시크 있잖아요. 딥시크. 그러니까 중국이 한, 한국을 앞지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딥시크만 봐도. 하지만 자, 우리나라도 저는 이 투자가 들어간다는 게 굉장히 좋다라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투자가 들어간다면 충분히 따라갈 수 있다. 그러니까 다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 우리나라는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번 양자전략위원회 이 출범이 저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라고 보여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기업들의 투자는 물론이고요. 그러니까 투자. 그리고 정부에서도의 지원, 요거 아끼지 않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면 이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은 어떻겠어요? 다시 제가 볼 때는 이렇게 큰 흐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현재 시장은 정말 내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만큼 어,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하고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종목을 잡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요게 문제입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고요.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은 항상 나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서 원하시는 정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강작가였습니다.